조합 프로그램도 통합 프로그램과 같은 패키지 수업입니다. 다른점은 통합은 한 프로그램에 정해져 있는 세 가지 수업을 듣는다면 조합 프로그램은 한 프로그램 안에 원하는 수업을 정해진 수만큼 골라서 들을 수 있게 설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조합 프로그램을 개설하려면 프로그램 카테고리 내 조합 프로그램 관리로 들어가서 우측에 조합 프로그램 개설을 클릭합니다. 프로그램명을 적고 찾는 프로그램이나 강사가 있으면 검색하고 프로그램들 맨 좌측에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오픈할 수업을 선택한 다음 검색 옆에 노란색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추가해줍니다. 그리고 오픈할 프로그램의 가격을 입력해주고 슬롯에 회원들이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개수를 입력해줍니다. 입력을 다 하셨으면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개설해주세요.